오가베 1단계 16주 문화가베 책 아시아로 여행을 떠나요 일본편입니다. 문화가베란 세계 각 여러 나라의 특징들을 살펴보고 그 나라의 특징과 유적물들을 가베로 표현하는 활동입니다. 그를 통해서 가베와 문화를 접목하는 활동을 아이들이 경험하게 되고요. 사고의 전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유명 건축물을 표현해 봄으로써 좀 더 세부적인 건축물의 표현 형태가 아이들에게 의해서 만들어지고요. 또 그를 통해서 세계적인 상식과 사고의 전환이 일어나는 창의적 사고의 전환의 도모가 됩니다. 네, 16주 아시아로 여행을 떠나요 일본편의 준비물입니다. 네, 활동지와 가위와 색연필 그리고 오가베가 필요합니다. 네, 16주 문화가베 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여기 절취선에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을 가위로 자릅니다. 네, 또 이쪽 부분을 절취선이 되어 있는 부분을 가위로 자릅니다. 네, 빨간색 점선은 안으로, 네, 이걸 돌려서 빨간색 부분은 안으로 접어주고요. 빨간색 부분은 안으로, 네, 파란색 부분은 바깥으로 접어줍니다. 네, 이렇게 접은 후에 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친구가 지금 어디 있나요? 네, 아시아에 있대요. 자, 나와 같이 아시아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네, 이 친구가 인도한 곳은 어딜까요? 네, 일본이래요. 자, 일본의 수도는 동경이고요. 와, 일본의 국기가 있어요. 일본의 국기는요, 하얀색에 빨간색 동그라미가 있는데 일본의 국기는 일장기라고 한대요. 그리고 이 동그란 모양은 태양을 의미한대요. 네, 또 넘겨볼까요? 우와, 예쁜 옷을 입고 있어요. 이 친구가 입고 있는 옷은 일본의 전통 의상인 기모노래요. 기모노를 입고 곤니치와라고 하며 일본에 인사를 하고 있네요. 와, 일본의 대표적인 산이에요. 후지산이에요. 우와, 저 높은 후지산에 언제 한번 올라가고 싶어요. 그런데 배가 너무 고프니까 일본의 대표적인 음식 맛있는 초밥을 먹고 이 후지산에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일본 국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면 동그랗게 빨간 원이 있는데요. 자, 이게 우리 태양을 의미한대요. 자, 이 태양을 의미하는 부분에 우리 친구들이 빨간색 색연필이나 크레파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직접 한번 색칠을 해보겠습니다. 네. 와, 이렇게 가베 색칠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아주 아주 멋진 일본의 국기를 표현했어요. 자, 이 일본의 국기는 이름이 무엇이라고 했죠? 네, 일장기라고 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이 아주 멋있는 일장기를 만들어주세요.
예, 16주 확장활동 수업인데요. 방금 전 색칠해봤던 일장기를 가베로 표현해 볼게요. 자, 7가베를 응용해서요. 자, 7가베 정사각형 친구예요. 7가베 정사각형 6개를 준비하고요. 그 후에 빨간색 원을 올려놓으면 이렇게 일장기가 표현이 됩니다. 네, 이렇게 응용해 볼 수도 있겠고요. 지금 여기 보면 기모노가 나와 있습니다. 네, 기모노를 이렇게 활동지를 준비했는데요. 이 후에 직접 가베를 놓아봄으로써 아이들이 기모노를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정육면체 친구 놓아보고요. 네, 정육면체 우리 작은 삼각기둥 친구도 이렇게 이렇게 놓아봅니다. 네, 이렇게 몸 부분, 옷도 그리고 손 부분도 우리 작은 삼각기둥을 이용해서 이렇게 놓아봅니다. 자, 아이들이 이 선 안을 이용해서 눈과 손의 협응력을 이용해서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천천히 멋있는 예쁜 기모노에 입고 있는 모습을 표현해 보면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우리 가베 표지를 한번 꾸며보겠는데요. 자, 가베 표지. 자, 우리 친구들이 여기다 어떻게 제목을 정하고 싶나요? 선생님은 이곳에 일본이라고 정하고 싶어요. 일본. 네, 일본. 네, 일본이라고 정하고 여기에다가 일장기를 그려줄 수도 있고요. 우리 친구들이 예쁘게 기모노를 입고 있는 친구의 모습도 그려봐도 될 것 같습니다. 문화가베로 책을 만들어보는 활동을 했습니다. 우리 문화가베 수업을 하실 때 이렇게 세계 여러 나라 지도를 탐색해 본 후 아시아를 찾아보고요. 아시아 속에 숨어져 있는 여러 나라 친구들을 한번 살펴봅니다. 네, 아시아에 정말 많은 나라들이 있죠. 그 중에서 우리가 했던 나라가 어디 있어요? 네, 여기 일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주변에 있는 나라도 우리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 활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일본의 각 특징들입니다. 후지산과 초박과 국기가 있는데요. 이것 말고도 다양한 일본의 대표적인 유적물과 그리고 일본의 여러 가지 특산물들을 가베로 표현하는 활동을 하면 더욱더 좋겠습니다.